푸른방송과 대구 웨이크보드 수상스포츠협회는 지난 십육일부터 수상스포츠와 함께 여름을 즐겨라 라는 주제로 길거리 사진전을 전시 중입니다. 이번 사진전은 수상스포츠의 저변 확대와 친밀도 향상을 위해 이천이십 년 전국 최초 수상스키 실업팀 그린웨일즈를 창단한 푸른방송이 선수들의 모습과 수상스키와 웨이크보드의 설명이 담겨있는 내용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사진전은 십육일 대곡동 수목원 효정포레스트를 시작으로 십칠일 감삼동 드림시티 아파트, 이십일 푸른방송 사옥에서 전시하고 있으며 향후 달서구와 달성군 지역 곳곳에서 지속적으로 전시할 계획입니다. 한편 한국케이블티비 푸른방송이 이천이십 년 사월 창단한 그린웨일즈는 수상스키의 김시형 선수와 이혜림 선수 외 웨이크보드 김양수, 지훈, 주슬기, 그리고 수상스키 노경훈 선수를 추가로 영입하면서 이천이십이 시즌 각종 전국대회에서 메달 사냥을 예고하는 등 그린웨일즈 팀의 성장과 함께 수상스포츠 저변 확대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사월 이일 푸른방송 아트홀 선수와 클럽팀 감독을 역임한 장상훈 감독을 그린웨일즈 감독으로 스키 국가대표 선수 출신 국가대표 감독 및 대한수상스키 웨이크스포츠협회 수상스키 위원장을 맡.